이사야 변론 중고 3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40장을 통하여 시대적인 역사에 대해서, 아름다운 소식에 대해서, 새 힘 권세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사야에게 나타난 심판에 대한 진리를 다시 구체화시켜서 말씀하시는 건데요. 지금까지 1장부터 39장까지는 옛날 육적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그 역사를 통하여 인간 종말을 예언하는 것이고요. 40장부터는 이제 인간 종말에는 세일의 역사, 동방 역사가 나타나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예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시킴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나타난 것이 완전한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어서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역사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제장관에 한민족을 택하여 언약의 말씀을 이루고 언약의 말씀대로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시되 민족적인 종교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과 죄가 무엇인지, 죄사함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대로 실천을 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인간의 죄악을 담당케 하는 놀라운 역사 속에 메시아가 되게 하시고 구세주가 돼서 믿음의 대상자를 통하여 이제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는 것이 지금 2000년에 이제는 영원구원의 역사다. 하나님 백성을 삼는 역사다. 누구든지 모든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는 성령을 보내시는 예수님의 사망권세를 이길 그것을 믿는다면 성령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는 일을 하셨는데, 인간 종말에는 정한 때가 되어서 이제는 재림주를 영접할 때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승천하는 아름다운 식의 말씀복음을 전할 때가 오고 그 변론대로 세상을 변론의 경고를 하시고 변론대로 심판하시고 변론대로 구원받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그래서 이러한 은혜시대의 역사가 2000년 동안 진행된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고 21세기 들어와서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복음과 새로운 사명자들을 통하여 이제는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때가 챙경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0장에서는 바로 이렇게 은혜시대의 역사가 시작되고 그것이 환란시대로 넘어갈 때 아름다운 시를 전하게 되고 그 사는 종에게 새 힘을 줘서 변론권세를 주게 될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 40장부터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제 진행되실 것인가, 이거를 알려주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응하는 자밖에는 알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세계인 사명자에게 응하는 것이고 말씀 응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극소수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알 수가 없는 내용들이고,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는 것이 본문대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진리 앞에 순종하는 것이 그 시대의 복인 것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의로하라. 내 백성을 의로하라. 너희는 정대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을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 손에서 배나받았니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먼저 인간이 죄악의 사슬에서 고통받는 이런 인간들을 구원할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함으로 이제 마귀의 자손으로 죄의 자녀로 태어나는 이런 인간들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독생자 예수를 통하여 인간의 죄악을 친히 담당케 하셔서 십자가의 벌의 공로로 구원받게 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은혜 시대에 된 일들이 이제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구원 역사가 진행되는데, 이사야 9장에서 이방의 갈릴리에서 빛이 나온다고 말한 것처럼 12사도가 이제 이방의 갈릴리인 벳새다 동네에서 나와서 전세계 복음의 역사를 진행하는 일이 지금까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례 요한을 통하여 이제 죄를 사하는 역사를 뭐라고 말했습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저 어린 양을 보라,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어느 민족이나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내 죄의 대가를 배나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죄에서 이제 구원받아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사실로 의를 받으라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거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것이 이제 전 세계에 전파되는 날이 오고 이제 끝이 오는 날이 올 것을 말씀하신 거죠. 3절 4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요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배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이 소식은 이제 유대 광야로부터 이제 이런 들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길을 예배하는 평탄한 길이 열려지는 것을 뜻하는데 죄악을 해방시키는 일을 시작하는데, 그것이 때가 언제냐? 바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나오는 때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침례 요한이 네가 누구냐 했을 때 바로 이사야 40장 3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 말씀을 응하기 위해서 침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이 땅에 태어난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것이 이제 은혜 시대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3절에 나는 가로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 말씀을 응하기 위해서 그 사명으로 나온 것이 자기야 침례 요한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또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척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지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누가복음 3장 4절 6절 이렇게 말씀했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오는 초림주의 예수님을 이제 영접하는 길을 예비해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모든 세상은 이제 진리 안에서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이런 구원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 말씀대로 이 말씀에 응해서 마가다락방에서 시작이 되어서 지금 2000년 동안 이제 전해오고 21세기 와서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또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직은 이제 5절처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역사라는 것은 제6죄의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갈 기회를 주는 역사라는 것인데요. 의인을 부르려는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와서 또 육체의 사람을 부르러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다. 이게 주님이 초림의 주님이 오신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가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시듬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후에 불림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영영이 서리라 하라. 이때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육체가 풀같이 쓰러지게 되었지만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부활이 있다는 것을 증거한 것인데요. 이것이 말씀을 믿어라. 모든 육체는 풀같이 쓰러지지만은 말씀대로 영원 구원이 있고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으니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소망이 없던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이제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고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는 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다가 아니고 이래서 천국 복음은 이제 온 세상에 전해지면 다시 재림주를 영접할 죽지 않고 쇠쇠하고 죽지 않고 이제는 변화 전할 이런 말세의 복음이 전해질 것을 얘기해서 여기서 아름다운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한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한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는 하나님을 보라. 은혜시대 역사를 이제 하시고 메시아를 영접하게 하시고 이제 은혜시대가 끝나갈 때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 아름다운 소식이 이제 재림할 때 바로 원죄와 자부들을 해결받는 말세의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는 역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 계시록 14장 6절에서는 영원한 복음이다 이렇게 한 것이고 죄미를 용접할 말세의 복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루어질 것을 얘기하는데 성경에 보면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합니다. 맨 먼저는 예수님이 맨 먼저 예루살렘 성전, 나사렛 성전에서 제일 먼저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성경을 첫 번째 읽은 것이 이사야 61장 1절이죠. 1절 2절에 보면 주의 여호와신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러 왔는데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은혜와 신원의 날이라고 그랬죠. 이것이 이제 누가복음 4장에 보면 거기서는 이제 신원의 날은 빼가지고 은혜의 해를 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고 난 다음에 신원의 날 심판 때 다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이 40장 9절대로 이제 70년대 초반에 이제 인간 종말에 될 일을 알게 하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통해서 비밀을 깨닫게 하는 일이 있었던 것이고, 이것이 마지막에 이제 나훔서 1장 15절에 또 아름다운 소식이 등장하거든요. 그거는 뭘 뜻하느냐? 인간 종말의 마지막 전 3년 만의 역사의 마지막 사랑의 변론의 병으로 다림질의 진리를 마지막에 전해서 변론들을 심판하고 변론들을 구원하게 할 그 소식을 또 아름다운 소식을 한 겁니다. 이것은 이제 말세 사명자가 최종 사명자가 나타나서 전 3년 만에 구원의 복음을 변론의 말씀을 전할 내용을 얘기한 것인데요. 이것을 다림질의 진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이 진멸된다 그랬죠. 그래서 나훔서에서 악인은 이제 공산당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을 뜻한 것이죠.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가 오는 데는 악인들은 진멸이 된다. 근데 그것을 진멸하기 전에 아름다운 소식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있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소식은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번성찬하는 말세복음의 비밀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이사야 15장 6절에서는 뭐라고 예언됐다 그랬습니까? 이 세상에서 만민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로 연회를 베푸실 것이요 그랬죠. 그 다음에는 8절에서는 이제는 그것이 뭐라 그래요? 이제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는 복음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말세복음을 다시 전하게 되는 역사고, 이것이 이제 이사야 28장에서 같이 아주 진리가 혼선됐을 때 생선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이것을 알려준다 그랬고, 이사야 59장 21절에서는 이제 입에 신이 임한 자에게 그 일들을 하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명의 기대자가 또 나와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변론의 역사가 빛의 역사가 나타나서 세상을 심판하는 역사까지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차례대로 말씀하신 겁니다. 이 말씀에 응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절 10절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 암컷들을 오순이 인도하리로다. 이 영웅 구원받는 그런 역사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나서서 시작이 됐다 그랬고요. 죽지 않고 새 시대가고 양떼를 한 무리로 모으는 역사는 높은 산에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일이 있을 때 그 복음의 역사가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물론 이것이 이제 바로 그 시간부터 다 이어진 것이 아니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있고 또 신앙 준비라는 것이고 사명자가 예비되고 준비돼야 이 일들을 하게 되겠죠. 이것이 이제 다 하나님의 때와 찬 경륜 속에서 21세기부터 새로운 종이 나타나서 이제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세상에 전하게 하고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교회를 통하여 이제는 주님을 영접할 신앙 준비가 다시 시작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정확히 보신 겁니다. 율법 시대에서 이제는 은혜 시대로 넘어서 마가다락방 오는 것은 민족적인 종교에서 세계적인 종교가 된 것이고 세계적인 종교가 되어서 <coughs> 온 세상을 다 이제 십자가의 도를 들어가서 영혼만의 시대하고 다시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 종의 끝을 맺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제 재림주를 영접할 말세복음을 전하는 역사로 시작될 것을 말씀하신 것인데, 그런 내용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시기에 어디서부터 어떤 종을 통하여 또 어떤 궤를 통하여 어떤 제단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이 다 이사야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고 그것이 성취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의 섭리가 말씀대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이때는 이제 바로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다는 것처럼 이제는 합당한 자들에게는 상급을 주고 합당하지 못한 자에게는 이제 보응을 줘서 원수를 갚느니라 이것이요. 이것은 이제 죄사함을 받게 하는 시대가 있고 죄를 부르러 오시는 시대가 오는데 이것이 이제 재림주의 역사가 되는 것이죠. 이거를 이제 말세복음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제 뭘 또 뜻해야 되냐, 하나님의 사명자가 나오게 되는데 사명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위대성을 먼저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이제 이 12절부터 26절 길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참으로 천지를 창조한 아주 위대한 분임을 잘 알고 그런 아는 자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을 줘서 샘을 받는 종이 나오므로 이 종이 말세 사명자가 될 것을 말씀하신 건데요. 이것은 또 응하는 자밖에는 알 수가 없는 것이 되겠죠. 예표적으로 응하는 종도 있는 것이고 실적으로 말세 예언대로 또 응하여 이 삶을 감당할 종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때와 참 경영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의지나 인간의 생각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시대마다 시대적인 법을 통하여 시대적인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이루은 것이 인류 6,000년의 역사인 것입니다. 인간 종말에 이런 마지막 종이 나올 때가 이제 40장과 41장에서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11절에서 26절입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뺨으로 하늘을 재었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 보았으며 명청으로 산들을 간증으로 작은 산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 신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라. 그가 누구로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그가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공평의 도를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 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의 통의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의 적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레바논 짐승은 원죄 수령에도 부족하였고 그 삼림은 그 화목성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겠으며 무슨 형상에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석에 금으로 입혔고 또 위하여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하여 이것을 들지 못하는 자는 썩지 않은 나무를 택하여 공고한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했느냐? 너희가 듣지 못했느냐? 태초부터 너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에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의 거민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 하늘을 자일같이 펴셨으며 거할 천막같이 베푸셨고 그 기인들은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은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겼고 겨우 뿌렸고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말라 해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한 자 가라사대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나로 그와 동등이 되게 하겠느냐 하시느니라. 너희 눈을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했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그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그런 분과 우상하고는 차이가 많다 이 말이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예전간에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것을 운영하시고 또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지만은 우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인간의 피조물로서 이거는 쓸데없는 것이 되고 힘이 없는 그것이 우상을 섬기는 일이다. 그걸 말씀하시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는 하나님의 위대성을 잘 깨닫는 데부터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는 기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간의 머리 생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고 무한강대한 이러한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은 아주 위대하시다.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이런 종에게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진행될 때 새로운 시대적인 사명자가 나올 때 어려움을 겪게 돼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샘을 받게 될 것을 말씀했는데요. 20절부터 29절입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했느냐 듣지 못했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땅 끝까지 창조하신 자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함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여기 야곱과 이스라엘이 등장하죠. 야곱과 이스라엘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과 이스라엘은 바로 4,000년이 넘은 사람들이죠. 근데 이 예언서가 쓸 때는 2700년에 쓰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야곱과 이스라엘은 이거 창세기에 나오는 4,000년의 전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야곱과 이스라엘은 인간 영혼에 다시 야곱처럼 야곱이 승리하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말세 사명자들을 뜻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예수 믿고 중생받은 이런 말세 사명자들이 나온다 이 말인데요. 기독교인 중에서 하나님께서 예전간에 말세 사명자에 나와서 새로운 종들이 나타날 것을 얘기한 것인데, 이것이 옛날에 야곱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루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이런 일이 다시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할 때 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쓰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세와 축복을 주는데 그걸 한마디로 여기서는 여호와의 새 힘이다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것은 이제 놀라운 일인데요. 받은 자밖에는 알 수 없는 것이고 이것을 받아본 것도 저도 어쨌든 2001년도에 한 2, 3일 동안 받아봤는데 이 새 힘은 한마디로 몸이 깃털같이 되어서 완전히 이제 새로운 몸이 되어서 완전히 피곤함이 전혀 없고 상쾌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역사가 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완전하게 임한 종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당할 수 없는 그런 종이고 말세 사명자 특별히 입맞은 10만 4천 명의 그런 성도들이 받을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계통적으로 먼저 모든 일들은 선구적인 종이 나와서 책임 사명자가 먼저 나와서 시작되게 되어진 일이고, 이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때가 전 3년의 마지막 3년, 전 3년만이다. 마지막 한 일의 전삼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30, 31절입니다. 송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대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며 뛸 것이요 다람쥐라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고라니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이 종이 나왔을 때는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을 내 아버지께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아는 원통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낭망치 않고 절망치 않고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굳건한 믿음을 갖을 때 그 종에게 이제 새 힘을 준다 이 말입니다. 이 새 힘은 하나님의 힘을 받는 것인데, 물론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힘이 임하는 이런 역사가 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참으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이 일이 진행될 때 받아봐야 알 수 있는 일들이죠. 이것이 이제 예표적으로 진행이 되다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때가 오는데, 이것이 이제 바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 일의 역사 중에 전산전만의 역사에 이제는 알곡을 모으는 때 입맞은 10만 4천 명이 나오고 중땅으로 세세가는 이제는 능히 셀 수 없는 우리의 백성을 이제 이끌어낼 때 이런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그 다음부터 이제 41장에서 구체적으로 이 복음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인가 이걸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일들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고 이것이 이제 눈앞에 2700년에 예언한 것이 다 예언이 성취되어서 마지막 한 일에 구원역사를 남겨놓은 시점이고 그때가 임박하여서 이러한 변론을 여러분들은 듣게 되고 여기는 하나님께서 들어쓰는 종에게 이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역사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이제 말씀하셨다. 이런 모든 내용이 이제 41장부터 60장까지, 66장까지 이루어짐으로 이제 새 시대를 이루어서 천년 칠년판국이 이 땅에 이루는 방법을 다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이러한 말세 역사에 완전 승리 역사가 있을 때 이러한 이기는 자가 되고 세상을 심판하는 자가 돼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어서서 왕국 권세를 드리고 그들에게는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 왕국의 축복을 주시는 것이 이 예언의 말씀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죽지 않고 성취하는 말세 복음의 그림자를 인간 정말의 끝날인데 그날이 임박한 때가 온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분별해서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을 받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